사람이 완전히 무너지기 전에 나타나는 증상. 이럴 땐 조심해야 한다. 첫째, 뭘 하고 싶은 욕구가 사라지고 감정 기복이 없다. 맛있는 걸 먹어도 아, 음식이구나. 재밌는 걸 봐도 아, 이게 웃긴 건가. 이런 건조한 기분이 자주 든다. 둘째, 사람들하고 연락하는 게 귀찮아진다. 인간관계가 버겁고 마음이 지치고 소란스러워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쉬고 싶다는 생각만 든다. 셋째, 생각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걱정은 태산같이 쌓인다. 막연한 불안감이 나에게 자주 찾아온다. 넷째, 생각에 휩싸여 쉽게 잠이 오지 않는다. 자고 일어나도 밤샌 느낌이고 자고 일어나도 계속 무기력하고 하루 종일 피곤하다. 다섯째, 하루 종일 집에만 있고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 아, 그냥 쉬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루에도 수도 없이 한다. 만약 당신이 이런 증상을 겪는 중이라면 지금껏 남들보다 쉼없이 누구보다 더 열심히 달려왔다는 증거이다. 쉬지 않고 달려오느라 지친 당신에게 꼭 말해주고 싶은 것이 있다. 그 어떤 좋은 차라도 브레이크 없이 계속 달리기만 한다면 엔진이 뻗고 과부하로 망가질 수밖에 없다. 사람도 마찬가지다. 너무 지쳤다면 제대로 쉬어야 더 멀리 나아갈 수 있다. 인생은 100m 달리기가 아니다. 길고 긴 마라톤이기에 쉴 때 쉬어야 더 멀리 나아갈 수 있다.